오늘 주려고 일찍 일어난 거야? 그래서 어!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원래
나도 자랑해줘. 나도 자랑해줘.
우기는 제일 유명한 소파가 초콜릿 묻은 소파가 있잖아요. 되게 유명하잖아요.
<laughs>
你买，你买，
你买，你你的沙发，你买。
我的沙发，但是现在有你的巧克力。
你的巧克力。
그래서 우기가 약속했어요. 생일날 소파 사준다고 그랬는데 제가 진짜 솔직히 기대 안 하고 그냥 장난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우기가 소파 시켰더라고요. 센스 있네. 뭐지? 뭐, 뭔가 뭔가 멋있는데?
뭐지?
깜짝 놀랐어. 나 어제는 우기 되게 웃겼어요. 언니, 아, 말해야 될 것 같아. 아, 아 잠깐만. 아니야. 어, 언니 근데 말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뭐? 아니, 선물 샀거든? 근데 내일까지 못 올 것 같아. 소파 시켰어. 진짜 소파 시켰어? 그래서 어, 회색.
진짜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내일 도착 못한다고 갑자기 도착하길래.
진짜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대박이에요. 너무 감동이야. 어, 우리 애기. 저 진짜 우리 애기라고 절대 안 불러요. 언니 하, 오늘 한번 불러줄게요.
진짜 안 부러져요.
근데 또 뜨거운 시선 이정이 있네요.
좋아요, 싸우자.
너무 웃겼다.